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제가 할 요리는 두부조림이에요. 근데 빨간 두부조림이 아니고 간장으로 조리는 두부조림입니다. 좀 색다른 두부조림을 해볼게요. 자, 먼저 재료는 두부 한 모를 제가 그 소금에 미리 이렇게 간을 쳐놨어요. 자, 요거는 부침용 두부입니다. 그리고 녹말가루 세 스푼, 그 다음에 가스오부시가 들어가요. 가스오부시, 그리고 대파 다진 거. 어, 요거는 맛간장이에요. 맛간장 두 숟가락, 맛술 두 숟가락, 청주 두 숟가락, 요거는 향신즙이라는 거예요. 향신즙 한 숟가락. 네, 요렇게 재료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두부를 부어줄 거예요. 오일을 먼저 이렇게 두르시고 미리 소금에 절여놨던 두부를 녹말가루를 묻혀줄 거예요. 녹말가루를 이렇게 골고루 묻혀서 기름에 먼저 부어주겠습니다. 자, 다 익힌 두부에다가 소스를 부어주시면 돼요. 자, 불을 줄여주겠습니다. 자, 요거는 맛간장, 맛술, 청주, 그리고 향신즙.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졸여줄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약불로 졸여주세요. 너무 센 불로 하지 마시고 약불로 해주세요. 이렇게 자글자글 졸여주세요. 아주 간단하고 쉬운 요리예요. 네, 아주 맛은 좋답니다. 소스가 졸여질 때까지 자글자글 끓여주세요. 네, 요리가 거의 완성됐어요. 이제 접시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두부조림을 이렇게 접시에 담았습니다. 여기다가 아까 준비해둔 파를 이렇게 솔솔 뿌려주시고요. 가스오부시를 위에다 얹어주세요. 가스오부시는 좋아하시면 많이 올리고 취향껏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맛있는 두부조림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